안녕하십니까. 30일 연출한 남대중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일요일 이른 시간에 저희 30일 보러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극장이 커서 그런지 이렇게 마이크가 많이 울리네요. 네. 저희 영화 이제 곧 보시겠지만 아주 편안하게 그냥 남 눈치 볼 거 없이 즐겁게 웃을 수 있는 영화입니다. 아무쪼록 여기 계신 우리 관객님들 모두 영화 보시는 내내 많이 웃으셔서 좀 스트레스나 나쁜 기억들은 좀 털어버리시고 좋은 기억만 남기고 돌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러면 우리 관객님들께서 기다리셨을 우리 30일의 주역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먼저 윤경호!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우 윤경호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이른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극장을 찾아주시고 가득 메워주시고 저희 30일을 선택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 30일이 어제부로 100만 관객을 돌파했습니다. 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찾아주셨는데 2시간 동안 아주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고요. 재미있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보시고 나서 재미있었다면, 예? 뭐 네이버나 인스타나 SNS 다들 하실 테니까 그냥 솔직하게 실관람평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냥 솔직하게 뭐 재미있었으면 재미있었다, 재미없었으면 재미있었다, 뭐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솔직하게. 네, 그럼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자, 마이크를 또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천국에서 내려온 정소민!
죽었다 살아난 천국에서 내려온.
안녕하세요. 저는 30일에서 홍나라 역할을 맡은 정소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보시기 전에 뭐 하나 고백하자면 사실 경호 오빠가 지금 하신 말씀들이 <laughs> 저랑 하늘 씨가 나눠서 하던 말이었는데 앞에서 지금 다 가져가가지고 도대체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네, 여러분 저희 영화 굉장히 유쾌하고 재미있는 영화입니다. 2시간 동안 마음껏 웃고 즐기시다가 가셨으면 좋겠고요. 영화 보시는 2시간만큼은 현실에서의 고민과 걱정을 잠시 잊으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laughs> 재밌게 보시고요. 여러분들 덕에 100만 어제 돌파했는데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세요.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시냐고요? 안녕하십니까? 네, 여러분들 영화 30일에서 노정열 역할 맡은 강하늘입니다. 안녕하세요.
하루 쉬었다고 힘이 넘친다.
잘못 들었습니다.
하루 쉬었다고 힘이 넘친다.
아, 예. 저 참고로 하루 쉬지 않았습니다. <laughs> 열심히 다른 일 했습니다. <laughs> 아, 여러분들, 이 관이 제일 큰 관이라고 했는데, 와, 정말 빈자리가 하나도 없네요. 와, 아니요, 주변 둘러보지 마세요. 주변 둘러보실 필요 없습니다. 앞만 보십시오. 네. 빈자리가 하나도 없습니다. 네, 와, 정말 일요일 오후에, 네, 이렇게 빈자리 하나도 없이 가득가득 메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 관에 계신 대략 1만여 명의 관객분들, 아, 정말 정말 <laughs> 감사드립니다. 아, 어떻게 이렇게 빈자리 없이 가득 채워주셨지? 아, 네, 여러분들, 요즘 극장이 많이 발달해서 의자가 많이 편합니다. 그죠? 네. 편하게 앉아있다 보면 졸음도 오고, 그러다 보면 영화 집중도 안 되고, 웃긴 장면이 웃긴 장면인지도 모르고 그냥 그렇게 지나가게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 허리 조금만 펴고 웃을 준비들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들 영화 보실 준비 되셨어요? 네! 아니요, 아직 안 됐어요. 되셨어요? 네! 되셨냐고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텐션 그대로 영화 즐겁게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